자, 평상시에 이렇게 건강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나이를 먹으면은 이게 어디가 아파도 아프다고 말할 수도 없고 누구한테 하소연할 수도 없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칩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 근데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 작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잘라 놓은 거예요. 잘라 놓은 이유가 뭐냐면은 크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 네모난 거 잘라진 거 세 개가 보일 텐데 저렇게 미리 잘라 놓고 그 다음에 합곡, 태충, 용천을 붙이고 나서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장과 위장을 관리하시면 돼요. 자, 요거 세 개가 보이실 건데 저렇게 잘라 놓고 하는 것이 발톱 옆에 붙이면 아프니까 그래서 아프지 말라고 잘게 잘라 놨거든요. 보이실 거예요 아마. 자, 먼저 이렇게 두 번째 발가락 밑에 이렇게 용천이라고 하는 곳, 여기 용천이라고 하는 곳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렇게 찾기 어렵지 않고 쉬우니까, 그리고 꼭 그 자리가 아니어도 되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일단 바로 기력이 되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자리가. 자, 이제 왼쪽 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발. 이렇게 나이를 먹으면은 발바닥에 있는 근육들이 다 빠져나가요. 자, 발바닥에 근육이 빠져나가니까는 당연히 힘도 없고 다리가 후들후들하고 하는 경우들 많은데, 일단은 음식을 잘 드셔야 되고, 음식을 안 먹히더라도 잘 드셔야 돼요. 일단은 안 먹히면은 뭐 조금씩 조금씩 나눠 가지고 3끼, 4끼라도 5끼 이렇게 4끼, 5끼, 6끼 드셔도 괜찮으니까, 나이를 먹을수록 이게 외부에서 유입되는 영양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으로 혈이라고 할 때 혈이라고 하는 것은 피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영양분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영양분들이 이렇게 몸속에 깊숙이 잘 들어와 줘야지 아무래도 힘도 생기고 다리에 힘도 생기고 근력도 생기고 하니까, 자, 용천 붙이는 거 제가 보여드렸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태충이라고 하는 것. 태충이라고 하는 거 이게, 자, 엄지하고 검지 사이에 따라가지고 쑥 들어보면 이렇게 깊숙이 들어간 데가 나와요. 그러니까 움푹 들어간 자리가 나옵니다. 누가 자기 발 해보게 되면 만져보면 금방 아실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자리가 나와요. 자, 거기에다가 이렇게 태충에다가 이렇게 태충하고 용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제 손등에 합곡이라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붙인 다음에 그냥 붙여만 놓고 있지 마시고 요거를 이렇게 돌려주면 더 좋아요. 이렇게 봐, 이렇게 아파요. 나이를 먹으면 이 정도 어떤 그 압력을 가해도 아픕니다. 자, 여기 아픔이 있기 때문에, 여기 아픔이 있다는 것은 간 기능이 그만큼 원활하게 작동을 못 해줘요. 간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을 못하게 되면은 당연히 눈도 빨리 피로해지고 몸의 피로도 굉장히 빨리 와요.
그러니까 몸의 피로라든가 간의 피로라든가 육체 피로라든가 이런 모든 피로하고 관계되는 거, 근육을 쓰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요 태충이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태충을 이렇게 한쪽을 해놓고 또 맞은편까지 해야겠죠. 자, 이렇게 눌러보면은 깊이 움푹 들어가는 부위가 나옵니다.
예.
자, 이렇게 손으로 만지기만 해도 아프거든요. 이렇게 태충이라도 이렇게 붙여놓고, 붙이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반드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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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뱅글 돌려주는 거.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말도 못하게 아플 거예요. 자, 그 통증을 참아내야지 나한테 들어온 병들을 몰아내고 이겨낼 수 있는 거지. 이거 참아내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참아내야지. 자, 이렇게 처음에는 손도 못 대겠는데 지금은 잘 참죠? 그만큼 이게 통증이 풀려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통증이 풀려나가게 되면은 잘 걷지 못하던 분들이 바로바로 걷기 시작합니다. 이게 태충이라는 곳하고 합곡이라는 곳하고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걸 이렇게 합곡과 태충을 기본으로 해놓는 거야. 기본으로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합곡 태충을 했으니까 이제 비장하고 위장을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요 발 뒤꿈치 부분 아주 중요해요. 요 발 뒤꿈치 부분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가 여기서 딱 이 뒤꿈치가 힘을 받아줘야지, 이 뒤꿈치에서 힘을 받아줘야지 허리에서 미는 힘이 생깁니다. 자, 이 뒤꿈치가 관리가 안 되면 허리에서 미는 힘이 없어가지고 자꾸 넘어질 수가 있어요. 자, 이 뒤꿈치 부분 이렇게 영상으로 아마 잘 보일 거라고 보는데, 이렇게 요 정도만 해놓고 딱 발 디디면요, 확실하게 허리에 힘이 생겨요. 놀라울 정도로 힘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1번이라는 자리 보시다시피 이 어머니가 연세가 81세인데 연세가 많다 보니까 자꾸 이게 발바닥에 근육이 빠져나가지고 쭈글쭈글한 모습 보이실 텐데, 자, 요거 여기에 근육이 빠져나가면서 허리하고 무릎이 아픕니다. 무지 이게 힘을 못 쓴 자리에 이게 여기에 근육이 빠져나가면요, 허리하고 무릎에 힘을 못 씁니다. 자, 그래서 내 살이 아닌 남의 살의 도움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또 고쳐가지고 한 6개월 또 1년 쓰는 거예요. 자, 이 어머니가 지금 현재 연세가 81세신데 당연히 이제 오랫동안 인생 살아오면서 근육을 많이 썼으니까 당연히 근육의 힘 다 빠져나가고 기력도 떨어지고 하는데, 요렇게만 해놓고 걸으면요, 아주 많이 힘이 생겨요. 아마 이 정도면 자, 충분히 도움 되셨을 거라고 봐요. 저 발바닥에 붙이는 모습 잘 보이실 거라고 보는데, 저렇게 용천도 관리하고 그 다음에 1번 라인도 쭉 관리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걸으면요, 당장 소변 보는 것도 좋아지고 허리에 힘이 생기기 때문에 대변이 잘 나갑니다. 허리에 힘이 생겨야 대변이 나가고 소변이 잘 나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양쪽 발에 똑같이 이렇게 붙여놨는데, 이렇게 붙이고서 걸으면요, 이게 붙이지 않았을 때하고 붙여가지고 걸을 때하고는요, 너무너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이렇게 양쪽 발에 이렇게 이렇게 오른발도 해놓고 왼발도 해놓고, 자, 이렇게 쭉 와보세요. 다리의 힘은 좀 어때요?
힘이 나지.
힘이 나요?
예.
한번 쭉 다시 한번 갔다 와보세요. 뛰어봐요 한번. 아이고. <laughs> 잘 뛸 수 있겠어요?
예?
잘 뛸 수 있겠어요?
엄마는 내려갈 때는 다른 조치고 하면 뭐 늙은이가 왜 이렇게 뛰니?
<laughs> 다시 한번 갔다 와봐요. 다리에 힘 좀 생겼어요 지금?
응.
허리에 힘은 들어와요?
허리 힘도 들어오고 뭔가 모르게 온 정신이 맑아진 것 같아.
네. 정신이 맑아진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갔다 와봐요.
아휴,
이게 다 힘이 없으니까 정신이 혼미해지거든. 어때요 좀 다리가?
괜찮아.
괜찮아졌어요?
응. 내 방배동에 사는 우리 친구 하나는 나하고 동갑인데 요렇게 걸어. 요렇게 걸어도.
네. 자, 이제 엄지발톱에 요렇게 엄지발톱에 뿌리가 있어요. 뿌리가 있는데 뿌리를 찾아서 쭉 이렇게 따라오다 보면은 발톱 끝자리에서 한 1mm 정도 떨어진 쪽으로 해가지고 양쪽 발톱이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 나옵니다. 만나는 지점. 여기를 보고서 은결이라고 그래요. 자, 은결이라고 하는데 음백이라고 하는데 음백. 자, 여기에서 이제 비장이 시작이 돼요. 요 비장이 시작되는데 저기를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는 나이를 먹으면 아무래도 소화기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는데 그거를 중추적으로 관리해 주는 것이 비장이라고 보시면 그게 맞을 것이고, 설사 이거를 해가지고 뭐 부작용이 없네 그런 거 없어요. 꾸준히 관리하시게 되면 훨씬 좋아지니까 저렇게 비장을 관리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겉살, 그러니까 발등살하고 발바닥살하고 만나는 지점을 이렇게 쭉 찾아가 보는 거예요. 가다 보면은 이게 쏙 들어가는 지점이 나옵니다. 손톱이 쏙 들어가는 지점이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엄지발가락에서 이렇게 쭉 따라가서 여기 큰 언덕뼈 만나기 전에 쏙 들어간 지점, 여기를 보고 대도로 갑니다. 음백에서 대도로 가는 거예요. 자, 대도에다가는 동그란 것보다는 아프니까 네모난 걸 붙이는 게 이렇게 네모난 걸 잘라 가지고 네모난 걸 붙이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안 아프고, 안 아프니까 오랫동안 관리할 수가 있죠.
나이를 먹으면서 어디 한 군데 건강하다고 자신할 수는 없는 것이고, 당연히 나이를 먹게 되면 건강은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자, 지금 비장 혈자리에서 음백하고 대도를 지금 이렇게 해놓고 이제 비장 경락을 쭉 관리한 다음에 걸어다니면 걸어다닐수록 좋아져요. 걸어다녀야지. 자꾸 걸어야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언덕배기가 이렇게 있고, 언덕배기 지나자마자 여기 쏙 들어간 지점이 나와요. 이렇게 태백이라는 지점이거든요. 태백이라는 지점, 태백이라는 지점을 딱 관리해주고, 그러면 이게 비장이 가는 거야. 이 경락을 따라서 쭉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는 동그란 걸 내가 붙였어요. 네모난 거 안 붙이고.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하게 되면은 한 일주일 정도 붙이고 있어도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 물론 이제 사람에 따라서 피부가 약한 사람들은 너무 오랫동안 붙이면 안 되겠지만, 자, 요렇게 태백. 이렇게 하면 지금 현재 비장경락이 따라가는 그런 모습, 비장경락을 따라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대도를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태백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쭉 따라가다 보면은 쏙 들어가는 지점이 나와요. 그냥 진짜 손가락이 지금 한 거의 3mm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그 정도로 쑥 들어가는 점이 나오는데 거기를 보고 공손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에요. 공손이라는 지점이. 자, 공손이라는데 지금 제가 뭐 하고 있냐면은 비장을 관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비장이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게 되면요, 잠도 잘하고 소화도 잘 오고요. 음식 안 먹히던 것도 음식도 먹히게 되고, 그러면 당연히 건강을 회복하는 거죠. 자, 이렇게 아마 영상으로 잘 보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공손을 거쳐 가지고 가다 보면 이게 복숭아뼈가 이렇게 나옵니다. 복숭아뼈가 이렇게 있거든요. 복숭아뼈 이렇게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움푹 들어가는 지점이 또 나와요. 상구란 지점. 이렇게 하고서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양말을 신고 다니는 거. 양말을 신어야지 이게 딱 붙어가 잘 안 떨어지거든요. 물론 피부가 약하고 알러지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오랫동안 하지 말고 알아서 잘 조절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복숭아뼈에서 조금 더 따라 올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삼음교라고 하는 지점 굉장히 중요하죠. 자, 여기 삼음교라고 하는 지점, 대충 복숭아뼈에서 한 4, 5cm 정도 떨어진 지점 눌러가지고 움푹 들어간대 해서 여기 아프거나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풀어주면 돼요. 통증을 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그러면 지금 현재 보니까는 음백부터 시작해가지고 삼음교까지 왔거든요. 이제 삼음교에서 이렇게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은 뼈가 끝나면서 새롭게 큰 뼈가 시작되는 부분인데 그 밑에 여기를 보고 음릉천이라고 합니다. 보통 연세 있는 분들은 이 부분이 좀 많이 아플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아플 때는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서 통증을 먼저 풀어주고, 가장 중요한 것이 통증이 없게 하는 거니까 통증을 이렇게 풀어주고 나서 그 위에다가 이렇게 문문칩을 딱 붙이고서 이렇게 하면은 막 움찔움찔 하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안쪽 무릎이 많이 아파요. 안쪽 무릎이 아프다는 얘기는 계단 올라갈 때 무릎이 아프다는 거예요. 내려갈 때 무릎이 아픈 경우는 중간 무릎하고 바깥쪽 무릎이 아픕니다. 근데 안쪽 무릎이 아플 때는 이렇게 음릉천, 그 다음에 음릉천 뒤로 해가지고 또 뼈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나오는데, 자, 여기 정도 관리해주면은 안쪽 무릎 아플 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이구.
예, 이렇게 나이를 먹으면은 근육이 아무래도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막 무릎이 아파오는데 안쪽 무릎이 아플 때, 자, 이렇게 비장 이렇게 쭉 잡아놓고, 자, 이렇게 비장이 발톱부터 시작해 가지고 자, 이게 발을 쭉 따라 가지고, 자, 요렇게 발톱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따라가는 모습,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비장이 가는 모습입니다. 이제 비장을 관리했으니까 비장만 하지 마시고 비장과 위장을 함께 관리하는 거. 항상 비장과 위장을 같이 관리해 주게 되면은 정말 많은 것들이 좋아져요. 정말 많은 것들이 좋아집니다. 자, 이제 위장으로 들어가는데, 위장에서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중간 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에서 이렇게 세 번째 발가락 방향으로, 두 번째 발가락에서 이렇게 세 번째 발가락 방향으로 가다 보면은 양쪽 발톱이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 나옵니다. 만나는 지점 여기를 보고 여태라고 해요. 여태. 자, 여기에서 이 위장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 배에 있는 위장도 있지만 몸 바깥으로 다 위장이 연결되어 있어요. 자, 여태를 찾았으니까 그 위에다가 이제 문문칩을 붙입니다. 자, 이렇게 여태에 붙이고 여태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두 번째 발가락과 세 번째 발가락이 만나는 지점은 여기 쏙 들어가는 데가 나옵니다. 내정이라고 하거든요. 내정. 이 내정이라는 자리가 이제 위가 함께 따라가는 거에 계속 그 라인을 따라서 경락을 따라서 이렇게 갑니다. 여기 내정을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주시고, 자, 이렇게 웬만해서는 잘 안 떨어지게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얘가 계속 내가 움직일 때마다 내가 또 잠을 잘 때도 얘가 내 몸을 관리를 해주거든요. 이렇게 관리해주고, 지금 여기 이제 붙여놓은 건 태충이고, 여기는 이제 위장이 시작되었던 여태, 내정을 이렇게 지금 보여드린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 찾는 거 잘 보세요. 세 번째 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 사이로 이렇게 쭉 따라가면 이렇게 보면 홈이 있어요. 홈이 쏙 들어간 데가 나옵니다. 자, 관리 안 된 분들은 여기 만지면 기급하게 아파요. 자, 여기. 자, 여기를 함곡이라고 합니다. 함곡. 저 함곡이라고 하는 자리로 이렇게 위장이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되게 아파하시는데 이게 좀 아파요. 그럼 아프면 좀 더 내려오면 돼요. 너무 아프다 싶으면은 조금 내려와서. 자, 이게 홈을 깊숙이 잘 들어가는 홈만 찾으면 안 아프거든요. 이렇게 함곡. 자, 여태 내정 함곡. 이렇게 지금 위장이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그 옆에 있는 이 자리는 태충, 간과 관계된 자리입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위장이 이렇게 여태, 내정, 함곡을 따라서 올라가는데 발등을 따라서 올라가요. 발등을 따라서 올라가는데 여기 보면 쑥 들어가는 지점이 나옵니다. 충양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너무너무 중요한 자리. 이 충양이 왜 중요하냐면은 위장의 원혈이기 때문에, 즉 원혈이라는 얘기는 오장육부의 기운과 이 위장의 기운이 이쪽으로 모여든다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위장의 기운이 이쪽으로 다 모여들고 오장육부의 기운이 함께 모여드는 이 충양이라는 자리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충양. 자, 여기는 동그란 거는 걸을 때 무진장 아플 수가 있으니까 네모난 걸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했거든요. 네모난 걸 조그맣게 잘라서 했습니다. 이렇게 충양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발목, 이게 이제 발목에 보면은 이렇게 발 이렇게 보세요. 편하게 쏙 들어가는 지점, 쏙 들어가는 지점, 이렇게 여기를 보고 해계라고 하는데, 자, 이 해계 이렇게, 자, 이렇게 해계, 이렇게 보면 거의 뭐 완벽한 일직선은 아니지만 요러한 형태로 위장이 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충양은 희한하게도 태충 위처럼 보이죠? 태충 위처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이것이 이렇게 위장이 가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해계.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비장 해놨고, 그 다음에 비장을 했으니까 이제 위장까지 같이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여기 해기하고 이게 무릎 이제 시작되는 부분하고 중간 지점쯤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보여요. 보일 만큼 들어갑니다. 중간 지점쯤에. 자, 거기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이게 조구라는 자리일 텐데, 자, 조구. 자, 해계에서 이렇게 조구로 가네요. 그 다음에 조구로 갔다가 이것이 이제 족삼리로 가거든요. 자, 이렇게 경락이 쭉 하나의 선으로 이어지거든요. 선으로 이어지니까는 어떻게 이어지는지만 알면 해계에서 이렇게 쭉, 자, 정강이뼈가 이렇게 있어요. 정강이뼈가 이렇게 정강이뼈가 내려옵니다. 그 정강이뼈 옆으로 보면 정강이뼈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정강이뼈 그 옆으로, 그 다음에 정강이뼈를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툭 걸려요. 이렇게 걸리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그 옆으로 족삼리.
자, 영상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위장이 여태에서 시작해 가지고 내정, 함곡, 충양, 그 다음에 해계, 그 다음에 조구, 족삼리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찍어놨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일단은 잠 못 자시던 분들 굉장히 잠이 잘 옵니다. 소화 안 되시던 분들 굉장히 소화도 잘 되고, 자, 비장과 위장을 이렇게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 이게 몸에 이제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또 볼 수가 있어요. 하는 게 어때요 지금?
몰라, 아무 생각 없이 일어나서.
지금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일어났는데 힘들었어요? 힘이 안 들었어요?
그냥 일어나지네.
그냥 일어나죠요?
응.
그럼 한번 쑥 앉아봐요. 한번 편하게 앉아봐요.
나보고 그래, 어떻게 그렇게 걸음을 잘 걸려?
<laughs> 자, 한번 쭉 한번 다시 한번 이제 걸으면서 뛰어봐요. 빠른 속도로 뛰어져요?
응. 여기서 나서면 저리 뛰어가면은 같이 가지 왜 막 뛰어가니? 걸음 걸어져서 걸어가는 거야. 얼른 뛰어와 그러지.
다시 한번 걸어봐요. 어때요? 걷는 게 어때요?
가벼워.
가벼워졌어요?
응.
네. 그렇게 항상 해야 돼. 그렇게 지금 한 것처럼.
걸음도 빨리 걸고 반드시 걸고 뭔 재주로 그러니. 몰라, 나도 몰라.
전에 그 계단 못 올라가고 못 내려갔던 거 기억나요?
응.
이렇게 간신히 잡고 두 손 잡고 발발발발 떨면서 봐봐, 이렇게 관리하니까 좋아지잖아 당연히.
이게 무엇이거나 해서 안 좋은 것이 있나?
그렇죠. 뭐든지 하면 다 좋아져요.
응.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한번 걸어봐요.
응. 이걸
<laughs> 손은 그렇게 뒤집지 말고, 네, 뒤집지 말고 걸어요.
예?
손 흔들면서, 그렇지, 흔들면서 걸어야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뒷짐을 잘 지니.
네, 뒤집으면 안 좋아요.
허리 필라고 뒷짐 진다고 그러지.
허리가 구겨지지 그러면 더. 자, 다시 한번 뛰어봐요. 이제 끝내게. 그렇지. 아가씨처럼 뛰네 이제.
아휴,
어떤 것 같아요? 이제 가벼워졌어요?
가볍잖아. 응.
네.